지우가 처음으로 제대로 키워낸 물타입 에이스 개굴닌자, 1부에선 개굴닌자로 진화한 직후까지 다뤘는데요. 마지막 체육관의 칼로스 리그, 그리고 그 이후까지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거대한 물기둥이 솟고 모습이 변한 개굴닌자, 순식간에 상대 중인 절각참을 정리해버리고 탈주닌자들도 정리됩니다. 이후 플레어단을 상대할 때 또 모습이 변하고 역시 순식간에 플레어단도 정리해버립니다. 접근 전에 강하고 상대적으로 원거리에 약하다는 약점을 정확히 분석해온 승태의 나무킹도 그냥 변신해서 때려잡고, 알랭의 메가리자몽도 그냥 변신해서 때려잡으려 하지만 알랭은 사천왕 파키라에게도 승리한 강자인지라 패배해버립니다. 시트론의 제안으로 배틀 펄스를 측정해 변신의 조건을 알아내려 하고, 테스트의 알랭도 협조해주며 둘의 마음이 싱크로될 때 변신한다는 것을 알아내지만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단점이 있다는 것도 발견합니다. 칼로스의 위기가 지우 일행과 관련되어 있다는 예언을 들은 카르네, 이에 직접 조사하러 지우 일행을 찾아갔지만 변신한 개굴닌자가 엄청 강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흥미가 생겨 조사는 고사하고 챔피언다운 호전성으로 한 감독에게 배틀을 신청하는 카르네. 처음에는 밀리는가 싶었지만 마음을 싱크로시켜 변신에 성공하고 이에 가디안도 맞서 메가 진화를 합니다. 개굴닌자도 만화로만 보던 나선수리검을 사용해 맞서지만 이번에도 갑작스럽게 한 감독과 개굴닌자 둘 다 쓰러집니다. 카르네가 돌아간 이후 엑스트라의 핫삼은 가볍게 따고 다시 승태와 마주친 한감독. 승태의 블로스터에게는 승리하지만 충격적이게도 변신을 하지 못하고 더 충격적이게도 그동안 잘 털어먹던 승태의 나무킹에게 패배합니다. 이설체육관전에서는 지우개굴닌자로 변신까지는 성공하지만 변신이 무색하게 에이스도 아닌 크레베이스에게 털려버리고 이에 고민에 빠진 한감독. 하지만 딱히 해결책이 떠오르지는 않은 상태로 미옥의 숲을 정처 없이 헤매다 개굴닌자와 재회, 절벽에서 둠떠도리를 보고 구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동시에 먹으며 곧바로 변신에 성공합니다. 이 변신으로 서로의 마음이 어긋났던 것이 문제였음을 둘 다 깨닫습니다. 알랭 때는 이전에 패배했던 리자몽에게 승기를 잡자 한감독이 과하게 흥분해버렸고, 카르네 때는 나선수리검을 쓰고 나서 개굴닌자가 너무 들떠버렸고, 승태 때는 한감독이 승태의 성장 속도를 보면서 초조해져 시합에 집중하지 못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해결책을 찾았기에 재도전 때는 깔끔하게 변신에 성공 후 이전 불꽃숭이의 대눈설왕 전법을 재활용해 메가눈설왕의 공격은 다 피하고 후드려 패서 승리합니다. 다음엔 칼로스 리그가 시작되고 1회전 파비코리를 정리하며 가볍게 시작. 이후 준결승전의 상대는 승태입니다. 몰래 닌자 만화 재밌다고 알려줬는지 수계강탄을 배워와 사용하는 나무킹이었지만 대용나선수리검까지 배워온 개굴닌자의 상대는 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알랭과의 결승전. 해당 화의 제목은 칼로스리그 우승 지우 정상결전이었고, 불완전한 상태에서도 카르네의 에이스 메가가디안과 맞서는 강함을 보여줬던 전용 폼 체인지 지우개굴 닌자를 완성시킨 상황에 배틀로그를 살펴봐도 이미 까다로운 600족 2마리를 포함 4마리나 정리되어 있었고 2마리를 쓰러뜨려야 했지만 절각참, 리자몽 둘 다 이전에 입은 데미지가 있었고 비까지 내려 개굴닌자가 유리했던 상황. 한 대도 맞지 않고 절각참을 쓰러뜨렸기에 사실상 가볍게 몸만 푼 수준이고 100%의 풀 컨디션으로 메가리자몽과 맞서지만 그렇게 개굴닌자는 패배하고 맙니다. 다시 봐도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스토리입니다. 지우를 하차시키고 싶지 않았다기엔 지역 리그에서 승리한다고 끝이 아니고 각 지역 리그의 우승자끼리 모여 한 번 더 챔피언 리그를 진행하고 여기서 승리를 해야 사천왕 및 챔피언에게 도전이 가능하기에 이 과정을 알로라 지방을 배경으로 보여줬어도 무난한 전개였고, 알랭이 아예 택트처럼 점포 환포로 도배를 해왔으면 또 무관빔 쏘고 싶었구나 이해라도 할 텐데 그것도 아니고, 배틀로그라도 개굴닌자에게 많이 불리한 상황으로 만들었다면 그래도 납득이 갈 것 같은데 그마저도 아니었고 정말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네요. 이후 다같이 모여 카르네가 언급했던 칼로스의 위기를 막지만 플레어단과 지가르데로 인해 한번 생겨난 의문의 식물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었고 어째서인지 개굴닌자만이 이를 탐지할 수 있었기에 칼로스 지방을 위해 지가르데와 함께 남아 벌목을 시작합니다. 한참 뒤 그 식물에 의해 위기에 처한 루카리오를 구해준 개굴닌자, 알고 보니 한감독 내 새로운 에이스였지만 아직 지우와의 싱크로가 부족한 것이 눈에 보였기에 이를 느끼고 다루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루카리오와의 싱크로는 극장판 8기부터 꾸준히 묘사된 지우가 가진 파동의 재능으로 가능한 것인데 어쩌면 개굴닌자 역시 이 파동을 타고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플라타느 박사의 설명에 의하면 유대현상은 선천적인 잠재능력을 타고난 포켓몬에게만 일어나는 현상이고 개굴닌자는 그 잠재능력으로 지우가 자신의 힘을 이끌어낼 트레이너라는 걸 느꼈을 수도 있다 설명하는데 이 잠재능력을 파동의 힘이라 보면 얼추 맞아 떨어집니다. 마침 개굴닌자도 이전에 물의 파동을 사용했었고요. 이후 금랑전 그리고 난천전 때 배틀 중인 지우와 루카리오의 파동을 느끼는 것으로 개굴닌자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무관의 상징이 되어버린 개굴닌자, 지우가 처음으로 제대로 키워낸 물타입의 전용 폼 체인지와 30분 뒤에 방영하던 닌자 만화에서 볼 법한 화려한 연출까지 좋은 건 죄다 가져와 놓고 정작 가장 중요한 우승을 날려버려 현재까지도 무관의 상징으로 남은 비운의 포켓몬입니다. 특히나 역대 지우의 에이스들 중에서도 가장 처참한 대우를 받았는데요. 자몽햄의 경우 직전 바람이전의 트리플 킬로 까방권을 받은 데다 자몽햄과 겨룬 번치코는 데미지가 너무 커 준결승전에 출전하지 못했다는 설정으로 가오를 제대로 챙겨줬고, 나무킹의 경우 사실 AG까지의 에이스는 우리의 자몽햄이었기 때문에 동기 스왈로에게도 밀리는 활약에도 잘 묻어가다 DP 때 재등장해 신호지방 어느 누구도 쓰러뜨리지 못한 다크라이를 쓰러뜨리며 개떡상한 케이스입니다. 초염몽과 악비아르의 경우 애초에 한 감독이 리그에서 패배했을 때의 라인업에 있지 않았고 참전했을 때는 제대로 경기를 캐리해 이미지의 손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개굴닌자의 경우 리그전 트리플 킬 같은 압도적 활약도 없었고 배틀로그를 살펴봐도 개굴닌자가 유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실드의 여지가 전혀 없는 점이 무관 이미지에 제대로 불을 붙인 것 같습니다. 전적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개굴닌자는 25전 15승 1무 9패로 60%의 승률을 기록했으며 이는 지우 전체 포켓몬 중 11위에 해당합니다. 개구마르 시절에는 많이 지기도 했었고 개굴닌자로 진화한 이후에도 유대 변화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은근히 졌기에 체감에 비해 스탯도 살짝 아쉽게 나왔네요. 최다연승은 개굴반장 시절부터 진화 이후 승태의 나무킹에게 승리한 것까지 5연승이고 최다연패는 2연패를 2번 했습니다. 체육관전은 삼체체육관, 비익체육관, 향전체육관, 이설체육관에 출전했으며 리그는 칼로스 리그에 출전했습니다. 공식전 승률은 11.8승 0무 3패로 72.73%의 승률을 기록했으며 개구마르 시절의 짜잘한 패배와 유대변화 컨트롤 이슈가 거의 없는 이쪽이 체감에 좀 더 가깝다 볼 수 있겠네요. 한때는 그 피카츄, 이브이 그리고 리자몽조차 넘는 인기를 자랑하며 처음으로 1세대 출신이 아닌 포켓몬이 IP의 대표가 되나 했지만 앞서 서술한 무관 이미지와 8세대 타노스 이슈까지 겹쳐지며 현재는 위상이 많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특히 지우 개굴닌자의 경우 폼 체인지는 삭제해버리고 유대변화 특성도 공격, 특수공격, 스피드 1랭크 up에 원래보다 심심한 효과로 변경되었으며 결정적으로 메가 개굴닌자의 등장으로 앞으로 등장이 더 요원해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그래도 객관적으로 분석하자면 애니에서는 챔피언급 트레이너의 포켓몬은 초전설 포켓몬보다는 아래고 준전설 포켓몬과는 비슷하다 볼 수 있는데 챔피언 카르네의 메가가디안과 나름 대등한 시합을 보여줬으니 챔피언급 트레이너의 포켓몬과 대등한 시합을 보여줬던 W의 멤버들, 준전설 프리저를 야차룰로 꺾은 자몽엠, 지우 우승을 막기 위한 장치 다크라이를 꺾은 나무킹과 함께 지우 포켓몬 최강자 라인업에 들어갈 수는 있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알랭을 W 때 재활용할 거였다면 XY 멤버들로 알랭과의 리벤지전은 무조건 넣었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포켓몬의 의사를 최대한 존중해 배틀에 임하기에 포켓몬이 패배했을 때 분한 것도 너무 잘 알고 그렇기에 패배 이후 같은 라인업으로 재도전에 결국 승리하는 전개는 무인편부터 많이 나왔기에 개굴닌자에게도 설욕의 기회를 한 번은 줬어야 하지 않았나 싶네요.
お前たちも悔しいんだな。
이상으로 개굴닌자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역시나 시청자분의 요청으로 앞서 잠시 나왔던 개굴닌자의 제자 루카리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